아르메니아 수도 예레반인데요. 전쟁이 나가지고요, 아제르바이잔하고 좀 나라가 어수선할 거라는 생각을 했는데 수도여서 그런지 여기에는 전쟁의 기운은 전혀 느낄 수가 없습니다. 아르메니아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 있잖아요. 굴곡진 역사를 가지고 있고요. 우리나라와 상당히 닮은 격이 있다. 그리고 코카서스 삼 국 중에 이 나라가 가장 작습니다. 면적도 아마 우리나라 경상도 면적보다도 좀 작다고 하더라고요. 인구도 한 이백칠십만 정도밖에는 되지 않고 그 중에 또 대다수의 인구가 한 백만 이상이 이 수도인 에레반에서 지금 살고 있다고 합니다. 인접 국가가 다 무슬림이에요. 이란이라든가 터키 다 아제르바이잔이 무슬림 국가인데 아르메니아만 이제 기독교 국가입니다. 그래서 종교적 또 지리적인 이유 때문에 늘 외세의 침해를 많이 받았고요. 꼬냑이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꼬냑이 원래는 이제 그 프랑스 술 브랜드거든요. 근데 프랑스에서 이 나라가 워낙 술을 잘 만들기 때문에 십구 세기부터 그 꼬냑이라는 이름을 이제 명칭을 사용하게 해줬다고 합니다. 아, 여기 커피 전문점인데요.
Холоднее.
쿠키 커피.
Ice.
아이스 쿠키 커피. Yes. One.
One.
가격을 모르겠어서 이렇게 주면 알아서 가져가겠지. 어, 가격 천팔백 원 정도밖에 안 해요. 야, 커피값 되게 싼데? 아, 지금 이렇게 많이 모인 사람들이 알고 봤더니 나고르노 카라바흐라는 지역에서 전투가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아제르바이잔하고 전쟁에 대해서 항의 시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르메니아 국기를 파시는 분도 있고요. 지금 그 전투가 벌어지고 있는 나고르노 카라바흐 지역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면 있잖아요. 천구백이십삼 년도에 가서 아제르바이잔 그 영토 내에 나고르노 카라바흐라는 그 중립지역을 소련이 만들게 돼요. 아제르바이잔 땅인데 거기다가 이제 아르메니아인들이 자치권을 행사할 수 있는 중립지대를 만들게 됩니다. 이게 이제 분쟁의 씨앗이 되는데요.
Ուրիշ մի հատ իր։
아, 공화국 광장에 지금 현 수상의 정책에 대해서 반대하는 시위를 하고 있고요.
Մենք ստիպված ենք այդ խնդիրների ես հերթով սկսեմ խնդիրների մի քանի բլոկի մասին։
시, 수상이 물러나라는 것입니다.
Եվ պետք է խնդրեմ իսկապես, որ դուք բոլորը պատրաստ լինեք, օթևան են կորցրել, միջոցներ չունեն։
약 칠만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한쪽에서는 시위를 하지만 또 이렇게 한쪽에서는 생과일 주스를 파는 가게들이 정말 깨끗하고요. <laughs> 손도 흔들어 주시네. 거리를 오가는 사람들의 모습에서는 전쟁에 대한 공포 이런 거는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오늘 호스트가 그러는데 밤에 아무리 돌아다녀도 치안 걱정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도시가 굉장히 이렇게 정돈돼 있고 차분한 느낌이 들어요. 오, how much?
Four hundred dollars.
four hundred 달러, 오십이만 원 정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그려주는 거예요. 아, 저녁을 먹어야 되겠는데요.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집은 맛있는 집이야. 그리고 싸다는 얘기잖아요. 아, 여기서 뭘 시켜 먹어봐야 되겠어요. 안으로만. Yeah, one person. Welcome. One person. <laughs> Korea?
Korea?
야.
Մարդ ես արե։
아?
She's beautiful, huh?
응.
She's beautiful.
<laughs> Which one is the best seller?
Korea.
Chicken.
Chicken.
Chicken beef.
One, yeah, one.
Khinkali. One, five, five.
Oh, five.
Five, yes.
Oh, two.
Two.
아, 오케이, 오케이, two. Yeah.
Finish.
Finish. 오케이. 생맥주 하나 시켰고요. 소고기에다가 치즈를 얹고요. 조금 짠 것을 제외하고는 먹을만 해요. 여기서도 힌칼리 한번 주문해봤습니다. 음, 조지아에서 먹은 것보다 여기서 먹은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와, 음식점이 계산하는데 얼마나 바쁜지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런데 계산을 좀 과다 청구한 것 같아서 이의 제기를 했어요. 오천사백 달러예요. 그렇게 나올 리가 없거든요. Yeah, draft beer and beef and cheese one, two piece khinkali. 오천사백이 나왔다는 걸 사천육백으로 다시 정정을 했어요. 반드시 계산하실 때 정확하게 계산하셔야 됩니다. 어, 아침을 하려고 하는데 문을 다 닫아가지고요. Fresh?
Yes, it's cheese.
아, 치즈.
It's cheese, yes.
Cheese sweet, yes.
It's sweet.
Coffee?
Coffee, yes.
Two coffee. Yeah.
One thousand.
아, one thousand. 그럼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삼천오백 원 정도 하네요. 이렇게 우유 큰 놈 하나 하고 커피 봉지 두 개 믹스, 그 다음에 빵 두 개 했더니 one thousand? 오케이. 아, 예레반의 아침인데요. 아, 상쾌하죠. 얀덱스 택시를 불러서 가고 있는데요. 아마 한 팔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 택시 요금이 우리나라 돈으로 이천 원밖에 안 해요. 정말 저렴하죠. Thank you, thank you.
Have a nice day.
아, 이곳은 아르메니아 학살 추모관인데요. 후손들이 지나간 비극의 역사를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아마 최근에 십구 세기의 가장 큰 제노사이드, 인종 대량 청소라고 할까, 할까요? 학살이라고 하면은 아시겠지만 유대인 제노사이드고요. 아마 육백만 정도가 이제 그 살해를 당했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많이 당한 것이 아르메니아 아, 대학살인데요. 한 백오십만 명이 어, 학살을 당했다고 합니다. 추모관 안으로 들어오면요, 이렇게 꺼지지 않는 불에다가 많은 분들이 이제 헌화를 한 것을 보고 있고 묵념을 하고 계시네요. 엄숙한 장소입니다.
이 추모 기념관은요, 아르메니아 시내를 잘 내려다 볼 수 있는 언덕에 있어요. 아마도 이 선열들이 아르메니아를 잘 지켜달라는 의미가 있겠고요. 희생당한 분들을 언제나 기억해달라고 하는 그런 의미에서 이 높은 위치에 만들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시는 이런 아픈 역사가 반복되지 않도록 함께 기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다음 장소는 캐스케이드인데요. 그쪽으로 이동하려고 하니까 택시가 있어요. 택시가 데려다 주겠다고. 그래서 얼마 달라 했더니 오천 드람을 달래요. 근데 얀덱스는요 구백이에요. 구백. 무려 다섯 배를 더 부르네. 와, 그러니까 여기 오시면 반드시 얀덱스 타셔야지 일반 택시 타시면 안 돼요. 구공산권 국가들 있잖아요. 거기서 독립했던 나라들이 어디든 가면 이 거리마다 이렇게 가로수들이 쫙 심어져 있어요. 아이고, 아저씨가 또 손도 흔들어 주세요. 이게 얀덱스 택시인데 이천팔백 원 밖에 안 해요. 우리나라 같으면 이만 원 나올 것 같은데요. 아, 택시 요금 정말 싸요. 여기 오시면 굳이 시내버스나 뭐 대중교통 타고 다닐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택시가 워낙 요금 싸니까요. 저는 지금 캐시케이드라고 하는 그 건축물 앞에 와 있는데요. 캐시케이드가 무슨 의미인가 찾아봤더니 뭐 폭포 라틴어라고 하네요. 매년 그 예레반 국제영화제의 개막식이 여기서 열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앞에는 한국인 작가 지영호 선생님이 작품이 있다고 해서 제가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아, 여기 있네요. 폐타이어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먹을 거 싸와서 휴식을 취하는 아이들도 보여지네요. Delicious! Yummy! 저도 좀 먹을 걸 좀 주고 가야 되겠어요. What do you think about
What is it?
약과?
약과?
어, 약과. 오케이, enjoy time. 아, 다 올라왔는데요. 예레반 시내가 잘 보이죠? 예레반 시내가 이게 수도임에도 불구하고 높은 빌딩이 없어요. 예레반의 대표적인 건축물 캐시케이드였습니다. 또 아르메니아가 좀 이런 레스토랑들이요, 정말 부담스러울 정도로 깨끗하고요. 테이블보가 딱 씌워져 있고 이렇게 세팅이 딱 어느 레스토랑이나 가면 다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아, 나도 점심을 여기 근사한 곳에서 먹도록 해야 되겠는데 어디가 좋을까? 다른 음식점을 찾아가 봐야 되겠어. 아, 이거 미안해서 어떡하지? <laughs> 아, 여기 부담스럽지 않은 음식점인 것 같아요. 자기가 먹고 싶은 거를 선택해서 고르면 나중에 계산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네. 아, 맞아. 내가 찾던 데가 이런 데야. 샐러드 하나 주문하고요.
Yes, chicken, chicken. 예. 오케이. 아, 하차푸리 one. 아, 이렇게 해서 주문을 했는데요. 이 하차푸리가 뭔가 찾아봤더니 치즈빵이래요. 샐러드, 통닭, 반마리. 이렇게 해서 가격은 만 원입니다. 반으로 딱 꺾어서, 와, 이 안에 치즈가 들었구나. 담백한 치즈가 들어간 밀가루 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치즈가 듬뿍 들어갔죠? 씹으면 씹을수록 이게 아주 고소한 맛이 나네요. 그 치즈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바로 구워낸 거여서 따끈따끈하게 맛있는데요. 여기 왔구나. 이 버스 타면 되겠다. 아, pay, pay, pay. 아, 백 드럼이니까요. 우리나라 돈으로 삼백오십 원 정도 합니다. 구글 맵으로다가 자기가 그 목적지를 검색해 놓고 그 근방에 갔을 때 이제 옆에 사람한테 아, 여기서 내리면 되냐고 물어보면 됩니다. Next station. Yeah?
You can go with us to the monument, and there you can go for a walk.
음. For 아, okay, okay.
Yes.
Thank you very much. Yeah. <laughs> Uh, do you think I'm China?
No, I thought that you're Japanese.
<laughs> What you think uh, Japanese? You think I'm China?
Yeah.
Wow.
Yeah.
We study Chinese in university.
Why are you study Chinese?
Uh, because uh, it's a perspective. It's a perspective for future.
We can choose.
You can choose. Yeah. What's 韩国人？
我是亚美尼亚人。
你学汉语?
Mm-hmm.
<laughs>
You are from what uh, area of Korea? From what city?
Do you know Seoul? Seoul nearby. Uh, I live in the small city. Yeah, Chuncheon city. Mm.
And why you are come Armenia?
Such tour. I love Armenia.
What do you like most about Armenia?
Ah, people like you.
People?
Yeah, kind people.
Thank you.
<laughs>
Uh, I uh, heard there are uh, uh, many beautiful cities in Korea, especially outside the Seoul.
Mm-hmm. Mm-hmm.
And uh, I have watched some of your uh, movies.
Ah, really?
I uh, yes, I like by Bong Joon-ho. Uh, there is a famous Korean director, movie director, Bong Joon-ho.
아, 봉준호. 아, yes, yes, yes.
I like his movies, like Parasite and other movies.
Mm-hmm. Mm-hmm.
Korean cosmetics.
아, Korean 거짓말. <laughs> 아, what's your name?
My name is Marusia. <laughs> Marusia.
마루시아.
Yes, of course.
아, you.
R P.
아르핀. 아, 아르핀 마루시아.
R P, yes.
야. You appeared my YouTube channel. <laughs> What do you recommend other city?
Uh, Gyumri.
Gyumri maybe.
어?
Gyumri.
Gyumri is our uh, cultural capital.
And the second.
음, 규미리.
Yes.
Gyumri is cultural center, like, and uh, we have also Goris.
아, 규미리. 음, 음. 아, 고리.
That's in uh,
Vanadzor also.
음,
uh, Goris in many historical places also are there.
음, 아, 음, 음.
Okay, you can live here and go walk uh, in this direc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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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 five minutes.
Okay. Okay, bye bye, my friend. Bye bye. You can check it. This way. 빅토리아 파크를 제가 가고 있는데요. 근데 이 학생들이 따라오래요. Are you student?
Yeah.
Elementary student?
No.
No?
University. No, university.
University?
Yeah.
Wow, sorry. <laughs> So park is far. How far is it?
Five minutes maybe.
Huh?
Five minutes, I guess.
Five minutes? Uh-huh. 아, 착한 학생들 어디에 하나 있어서 제가 이렇게 도움을 받아서 뭐 이 학생들한테 보면 거의 할아버지? <laughs> 할아버지 뻘이죠. Thank you. 승리공원이라고 하는 곳에 왔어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Drink? Drink? 아르메니아는요, 이렇게 곳곳에 그 물을 마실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케이비에이치 one cup. 야, 케이비에이치.
One kvass,
아, 이거 목이 말라서.
four hundred fifty.
It's cold. 공원 옆에는요, 이렇게 아르메니아 어머니 상이 있는데요. 큰 칼을 들고 서 있는 여성의 모습입니다. 이 어머니 상의 의미는 아르메니아인들의 힘과 아, 회복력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어머니상 옆에는 또 이렇게 꺼지지 않은 아, 불길이 타오르고 있고요. 아르메니아인들이 다시는 힘이 없어서 학살을 당하는 그런 수모를 겪지 않겠다는 강한 의지를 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여기는 지금 현지인들이 사는 데인데, 그래서 재래시장이 있거든요. Armenian 마트라고 해가지고 그 재래시장을 제가 보고 싶어가지고, 와, 여기 오니까 진짜 재래시장 맛이 나네. 이게 뭘까요? What is, what is this?
Կոնյակ։
아, 꼬냑. 와, 이 나라 진짜 꼬냑 유명하다고 하는데 이렇게 해서 꼬냑을 파네. 상표를 다 이렇게 해놨어요. 이거 언제 뭐서 하고. 아, сколько?
Ավիաս չոր հազար։
아, 야. 와, 냄새 좋다.
이야, 이거 정말 괜찮은데요? Good, good. 야. 아, 제가 one 리터를 사기로 했어요. 아, 한국에 가져가려고요. 아주 가득 채워주시네. 아유.
Էսի one liter, էսի one liter half. Pomegranate.
아, 이것도 와인도. 오, 음, 좋아요. What's one liter?
Pomegranate երկու հազար հինգ հարյուր։
<laughs> 오케이, bye bye, bye bye, bye bye. 아, 그리고 이 층에 올리면 하몽 같은 거라고 봐야 되는데요. 그죠? 아, 여기서 맛을 보게 해주시는데, 음, 육포 같은 맛이야. 육포. 딱 육포네. 와, 여기는 이게 뭐야 도대체. 형형색색에 먹기 좋게 여러 가지 건과일을 모아서 세트로 해서 만들어 놨네요. 이야, 상술 정말 좋은데요? 여기 지금 이렇게 만드시고 계시네. 이쁘게 꽃처럼 이렇게 해놓으셨어. 와, nice, nice. Good, good. 와, 진짜 상품 진열을 잘 해놓으셨네. 아주 먹음직스럽게 해놨어요. 지금 딸기가 이렇게 나왔어. 대추도 나오고. 아, 여기는 또 꼬냑이라든가 이렇게 고급 술만 장식을 해 놓으셨어요. 이런 꼬냑이 한 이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요. 십 년산이 한 삼만 원 정도예요. 이거 영 점 칠오 리터래. 그러니까 아까 그거는 잘 산 거네요, 제가. 물론 병에 남아있지만 않아서 그렇지. 오, 아, 여기는 이제 향신료 같은 걸로 차를 만들어서 파시는데 이 옆에만 지나와도 향내가 확 나는 게, 근데 이상하게 생긴 게 있어요. 이게 뭔지 모르겠네. 돌덩이처럼 딱딱하네. 어? 아, 요구르트. 아, 이게 저기 말젓이나 소젖 같은 걸로 말리면 이렇게 딱딱해지는가 봐요. 요구르트라고 그러시네. 제가 이번 여행하고 지난번 여행하고 하면 한 일곱 개 나라를 제가 왔다 갔다 했는데요. 그 재래시장이 다 특징이 있었지만 이렇게 시장을 잘 꾸며놓고 먹음직스럽게 포장을 해놓은 나라는 베스트가 아르메니아입니다. 그리고 위생도 엄청 깨끗하게 해서 진짜 최고네요, 최고. 아, 이게 또 taste 해보라고
Apricot, nut, sesame, orange.
찹쌀떡에다가 참깨 바른 것처럼 해가지고 해서 파는데 그냥 먹는 것보다 훨씬 더 맛있네. 아, 이게 한 칠천 원 정도 해요. 이렇게 해서요. 역시 상품화 잘했으니까 값도 좀 받, 받아야 되겠지. 와, 빵 냄새가 팍 나네. 밀가루 가진 반죽 같은 것을 익혀서 아마 뭘 이제 여기다 고기 같은 걸 싸서 먹는 그런 재료인 것 같아요. 근데 시장에서 이제 이걸 만들어서 파시는 건가 보네요. What, what, what is this?
Test.
Taste?
Physical.
음, 달짝지근한 게 맛있어요. How much?
One kilo, five thousand.
Half kilo.
Half kilo.
어, 맛보는데 어느 정도 담아 놓으셨네. <laughs> 음, 음.
Cherry. Cherry hazelnuts.
개암을 안에다 넣어서 이렇게 만들었구나. 음, Thank you.
Bye bye.
Bye bye. 우리가 이제 세계에서 가장 근면성실하고 <laughs> 머리가 좋은 사람들, 유대인이잖아요. 그 유대인에 버금갈 정도로 머리가 좋고 장사수단도 있고 하는 사람들이 누구냐면 아르메니아 사람이라고 합니다. 아, 아까 제가 여기다 주고 왔어.
Это пряник?
응, very good. 야, 약발 드리고 갔더니 very good.
Very good.
와, 야, I give you one more. 맛있다고 하신 하나 더 주시, 더 드려야지. 아,
Ah, ah, yeah, yeah.
two more. 야, 야, 아이고, 그랬더니 또 주시네. <laughs> Yes, yes, 야. 맛있게 드셔요.
Oh, very good.
오, very good. 어, 어, 이것도 very good. <laughs> 야, 또 하나. 음, 여긴 약간 매콤한 맛도 들어가 있네요. 음, 음, good, good.
Հարսները համո բան է։
Thank you, thank you.
Это good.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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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Япония, Չինա, Չինա, Япония?
음, 아니요. 음, 신화도 야폰도 아니요. Korea, Korea.
Korea, Korea, ah, Korea.
음, 음, 음.
Armenia good.
어, 아르메니아 good, good. <laughs> Bye bye, bye bye, bye bye. 아, 그리고 여기도 닭발을 <laughs> 먹는 민족이네요. 이 닭발 좀 보세요. 이렇게 우리 김치 담그듯이 뭐에다 절임으로 좀 해놨어요. 그리고 이거는 족발이에요. 족발. 족발을 어떻게 이렇게 하얗게 깨끗하게 해서 해놨지? 그 다음에 이건 돼지 껍데기. 아, 여기는 우리나라 김치처럼 오이절임, 고추절임, 뭐 마늘절임. <laughs> 그치지.
Very, very good.
이거 뭐 칼국수처럼 돼 있네, 이건. 와, 이게 다 치즈라 그러시네. 우리나라 새끼 꼬듯이 꽜어. 이 새끼 꼬는 거 저 동양으로부터 전달되지 않았을까요? 아, 우리나라 그 시래기 냄새 나요. 시래기 냄새 나니까 고향 생각나는데요. 야외로 나오면 과일 시장이 크게 섰어요. 와, сколько, сколько.
Два и и мелочи, копейки там.
큰 수박 한 통에 우리나라 돈으로 약 팔천 원 정도 해요. 아니, 할머니는 나한테 자꾸 여자, 여자 스타킹을 사라 그러는데. <laughs> Korea, Korea.
Япония,
Korea, Korea.
Korea, Ուզես
음, 아니, 양말은 할머니 지금, 지금. 이야, 이 아저씨 개암을 어디서 이렇게 따왔어? 진짜 우리나라에서 이런 개암 보기 힘들잖아요, 그죠? 까놨네, 이렇게. How much this?
English.
어, English.
Two thousand.
two thousand?
Ահա։
Discount, discount.
Արա ախպերական, սաղ խաբում ես, այ ախպեր ջան, արա։
Քանի գրամ է։ Բան, քանի քանի գրամ է։
Երկու հազար, հա։
응? 이렇게 깨라는 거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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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하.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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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good. 야, 진짜 고소하다. 닭을 파시는 분도 있고요. 아, 옥수수도 아주 싱싱합니다.
야, 봐.
아, 시장은 언제나 활기차고요. 그 복숭아 냄새, 사과 냄새가 아주 물씬물씬 납니다. 여기 또 이제 채소류만 또 파시는 데네. 자기 좀 찍어달라고. <laughs> 아, 표정도 잘 지으셔.
Բա, բա։
아, 탤런트 기질 있어요. 아주.
Չինաստան, Ճապոնիա։
<laughs> China no. Japan no. 한국 사람이야.
Արի, հալա, ստե արի կանի, արի ստե։
어, Korea, Korea, Korea.
Արի։
Korea.
Քորեա։
어.
Քորեա, ա։ Նա, անդե, մշակենք, մշակենք։
어.
Ա։
어. 그거 한국 가져가요?
Բա։
한국? 코리아? 어?
Բա։ Դու, դու, ինձի, հնդեղ։
<laughs> 어. 어, 갈 때 이거 사가지고 가라고.
Ա, ա, է։
어. <laughs>
Բա։ Ա, մի քանի, ձեր հերթը չի ինձ ատանում։
지금, 아, 여기 아주머니 우스워 죽겠대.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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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tourist, 야.
Յա, այնտեղ տուրիստ, տուրիստ։ Դու, հա, բա, վիզայա։
음. 어, 어, 비자 달라는 것 같아요.
Ա,
한국 가게. 비자. <laughs> 아, 폼도 잡아주시고, 아싸. <laughs> 코리아, 쿠키, 약과, 가, 약과, Eat.
մի քեզ բերե։
어, eat, eat.
Հա։
이건 내가 와서 이렇게 카메라 이렇게 해주니까 장사가 잘 돼, 엄청 잘 돼. 많은 분들이 와서, 응? 관심을 끌었어요, 아저씨가. <laughs> 인심도 좋으시네, 아주 뭐. <laughs> 또, 이제 물건 팔고 또, 또 포즈 취하는 거야. <laughs> 어. 한국 가지 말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오케이.
오케이.
많이 파세요, 많이 파세요.
아호.
어.
어호.
바이바이.
바이바이. 비자, 비자, 비자.
아, 비자, 비자.
예수 두, 에타.
어, 어. 아, 어, 어.
Three hundred fifteen, three hundred fifteen, five hundred, five
일 킬로그램에 한 천 원 정도 하네, 천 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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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 킬로. 아이고, 아주 뭐 엄청 주시네.
four hundred, four hundred, four hundred,
아, three hundred fifty. 아이고, 뭐, 사백야, 삼백만 달라 했더니.
four hundred.
어. 이거 뭐야? 진짜, 진짜 싸다.
Pound, pound.
계속 사라고 그러시네.
Five hundred. Come here.
아니야, 감이야, <laughs> 감이야.
Come here.
음, 밴데 있잖아요. 물컹물컹해. 좀 이상하다, 맛이.
How name? Name?
수길, 수길.
Who do you do? Ungi, Ungi. My name is Angie.
안주리, 바이바이.
Angie. Bye bye.
<laughs> 바이바이. 아, 정말 빛깔도 예쁜데요. 그냥 갈 수 없잖아요, 그죠? 응? 어?
No.
엄청나게 떫다. 생긴 거하고 실제 맛하고는 완전히 달라요. 한국 갈 날이 하루밖에 안 남았는데 이거 다 어떻게 먹지? 큰일이다.